솔직히 말해서 아니, 듣기가 너무 술술 넘어가가지고 육 번에 틀렸어요. 삼, 사, 오, 사 삼, 사, 오, 사 이, 일, 삼, 일, 삼 이, 일, 삼, 일, 삼 일, 사, 사, 이, 삼 일, 사, 사, 이, 삼 삼, 일, 일, 이, 삼 삼, 일, 일, 이. 아니, 이걸 틀려? 그럴 수 있지. 이십오 번에 삼 사, 오, 오, 이, 삼 사, 오, 오, 이, 삼 이, 삼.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삼, 이, 이, 삼십일 번부터 일, 사, 이, 오, 사 일, 사, 그럴 수 있지. 이, 오, 사 이, 오, 사 삼, 이, 오, 삼, 사. 여기부터 제가 폭망했거든요. 삼, 이, 오, 삼, 사 삼, 일, 오, 오, 사, 오 일, 오, 오, 사, 오. 어? 이, 이 빼나? 제발. 삼, 칠십, 육십칠. 어? 사십삼 점.
Eighty-three.
괜찮은데? 네, 아까 난이도 잘 모르겠어요. 삼 점, 오 점. 오, 사, 일, 일, 육, 칠, 삼, 오. 근데 진짜 안 하니까 다 바로 까먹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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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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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아까 고심을 찍었거든요. 자, 십일 번부터 삼, 이, 사, 일, 사. 삼, 이, 사, 오 점, 일, 사. 왜 고시한 거지? 오케이. 육, 십사, 백이십, 십일, 삼. 육, 십사, 백이십, 십일, 삼. 팔십일, 육십삼. 오케이. 확정도 진짜 다 까먹어가지고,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찐으로 다 까먹어가지고. 오 점. 이건 오 점. 오 점. 헷갈리는 약간. 오, 사, 일. 오, 사, 일, 이. 마이 갓. 한 개 밀게요, 지금. 백팔십칠. 칠, 사, 오십.
Fifty-two.
삼, 오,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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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삼, 일, 오, 삼, 삼, 십이 번부터 사, 일, 이, 일, 이, 사, 일, 일, 이, 일. 자, 과학은 이를 다 찍었어요. 삼, 오, 이, 이십일, 사. 사, 사, 일, 일. 사, 사, 일, 일. 음. 십육 번 사, 사, 삼, 삼, 사. 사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지? 사, 삼, 삼, 사. 사가 왜 이렇게 많아요? 삼십일 번. 이, 일, 이, 오. 이, 일, 이, 오케이. 아, 나 지금 화장을 진짜 못하겠어요. 진짜 잘못했어요. 화장을 왜 이렇게 못하겠지? 아니, 근데 오늘 푸는데요. 지금 앞에까지는 꽤 괜찮았단 말이죠. 근데 맨 마지막 질문에 푸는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냥 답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사, 사, 오, 삼, 삼. 사, 사, 오, 삼, 삼.
삼, 삼, 오, 일, 사, 일, 오. 오, 일, 사, 일, 오. 어, 오, 뭐야, 바로 졌네? 이, 어, 뭐야, 바로 졌네? 화석 바로 졌네. 이렇게 오랜만 아닌 처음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왜 틀린 거예요, 도대체? 다 오, 죽었는데, 진짜.
Seventy-five.
어, 나 빼네. 이건가? 오, 삼, 이, 일, 일. 오, 삼, 이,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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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오. 아니, 맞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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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좀. 이, 사, 오, 십일 번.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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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신기해요. 음, 아니, 맞아요. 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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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사, 오. 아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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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삼, 오, 삼. 오, 일, 구, 이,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삼, 이것부터 할까요? 삼, 삼, 사, 오, 이. 사, 오, 이. 오, 일, 사, 이, 오. 네, 이거 약간 오, 일, 사, 육, 사, 이, 오. 아, 폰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여기 좀 식당에 여기 있어가지고 이, 일, 오, 오, 삼. 이, 일, 오, 오, 삼. 사, 일, 삼, 이, 사. 사, 일, 삼. 오, 어쩌냐. 아, 저 해보겠습니다. 이, 이, 삼, 오, 일. 이, 이, 삼. 제발, 두 자릿수 나가지 말아라. 일, 일, 이, 일, 오. 제발, 일, 일, 이, 일. 오케이. 이거 좀 헷갈렸는데 약간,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사, 일, 사, 사, 삼. 제발. 사, 일, 사, 사. 오! 이거 찍었어. 근데 기억 안 나. 힘들네. 와. 삼, 이, 삼, 오, 오. 삼, 이, 삼.